여러분도 큐티하세요.
나의 하나님이 되신 이유라는 제목으로 오늘 묵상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누구든지 짐승들의 시체를 만지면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며 그 시체를 옮기는 모든 자는 그 옷을 빨지니 저녁까지 부정할 것을 말씀하십니다. 또한 부정한 짐승을 만지거나 죽은 시체를 만지는 자도 부정하며 땅에 기는 길짐승 중에 부정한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것은 두더지와 쥐와 큰 도마뱀 종류와 육지 악어와 도마뱀과 사막 도마뱀과 카멜레온입니다. 또한 이런 부정한 것이 질그릇에 떨어지면 그 속에 있는 것은 다 부정하여지고 그릇을 깨트릴 것이며 먹을 만한 축축한 식물이 거기 담겨 있으면 부정하여질 것이요 그 같은 그릇에 담긴 마실 것도 부정할 것이며 이런 것의 주검이 물건 위에 떨어지면 그것이 모두 부정하리니 화로든지 깨트려 버릴 것을 말씀하십니다. 또한 샘물이나 물이 고인 웅덩이는 부정하여지지 아니하되 시체가 닿는 것은 부정하여질 것이요 이것들의 주검이 심은 종자에 떨어지면 그것이 정하거니와 만일 종자에 물이 묻었을 때 그 위에 떨어지면 그것이 부정함을 말씀하십니다. 또한 땅에 기어다니는 모든 길짐승은 가증한즉 먹지 못할 것이니 곧 땅에 기어다니는 것 중 배로 밀고 다니는 것이나 네 발로 걷는 것이나 여러 발 가진 것은 다 가증하며 그것 때문에 스스로 더럽혀 부정하게 되지 말 것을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부정하고 정한 것과 먹을 생물과 먹지 못할 생물을 분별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나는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몸을 구별하여 거룩하게 하고 땅에 기는 길짐승으로 말미암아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음식법에 있어서 정한 것과 부정한 것을 엄격하게 구별하신 이유는 첫째, 하나님은 여호와로 우리의 하나님이 되기 위함이고, 둘째, 하나님이 거룩하니 우리도 거룩하게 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우리는 본문 속에서 부정한 것과 정한 것을 말씀하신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 되시는 하나님, 거룩한 것을 말씀하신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성도의 삶은 일상에서도 구별된 삶을 살아야 합니다. 애굽에서 살고 있었던 그들은 아무런 꺼리낌 없이 먹을 수 있었던 일상의 식문화들이 하나님의 백성이 된 순간부터 구별되어졌습니다. 즉, 이들은 본능의 삶을 넘어 율법대로 말씀에 근거하여 본능을 이기는 삶을 살아야 했습니다. 먹을 수 있다고 다 먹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단순히 부정하여 끊어지는 인생이 아닌 정할 수 있는 비결도 말씀하십니다. 또한 무작정으로 시체가 닿으면 부정하여 먹지 못함이 아닌 생계에 큰 영향력을 줄 수 있는 샘물이나 종자 씨앗에 시체가 떨어져도 먹을 수 있는 예외사항도 말씀하십니다. 성도는 세상의 기준이 아닌 하나님의 기준대로 사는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상에서 부르시고 택하신 이유는 하나님의 거룩함을 닮아 세상의 기준이 아닌 하나님의 기준으로 살도록 하기 위해서였습니다. 내 삶의 세상 기준이 말씀 기준으로 바뀌길 원합니다. 무엇을 먹고 마시든 하나님의 영광되는 삶 살기 원합니다. 먹는다고 거룩해지는 것이 아니라 먹는 것을 통하여서 나의 거룩함을 드러내길 소망하고 그 안에 담겨 있는 하나님의 계획과 사랑을 깨닫는 삶 살기 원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화이팅!